네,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육 페이지 찾아서 우리 두 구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알아야 할 자랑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 또 한 가지는 자랑해야 할 것. 자, 그렇다면 한 가지씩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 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지혜로운 자, 용사, 부자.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입니까? 지혜를 가지고 있죠. 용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용맹한 사람이에요. 부자는 역시 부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사실 이것이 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가지고 있는 지혜라든지 용맹이라든지 부함을 하나님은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하나님의 심판대에 그 사람을 안전하게 보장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만 필요한 것이지 자랑할 것은 못 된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은 뭐 자랑하지 말라는 것에 포커스가 있지 않고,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 도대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예, 그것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어, 둘째로 어, 자랑해야 할 것을 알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본 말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 앞부분에 보니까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그래서 이십사 절 안에 보면 우리가 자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아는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이 말씀에서 사용된 아, 아는 것은 그 히브리어의 그 야다인데 지식이 아닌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심을 경험을 통해 알았다면 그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깨닫고 자랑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깨달아야만이 자랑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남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종교적인 열심만 있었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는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사랑, 정의, 공의를 행하시는 주님으로 깨닫고 하나님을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깨닫고 우리의 입을 벌려 주님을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아닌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부, 어떤 또 용맹 또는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것은 우리의 의지 대상이 아니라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십자가를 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을 의지하고 특별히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깨닫고 주님의 제자로 오늘 하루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에 다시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라신 명예 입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의 어떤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또 정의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울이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게 하시고 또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자랑스럽게 여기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